오늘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라는 제목으로 여호수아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여호수아 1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도 9절 말씀은 제 인생을 바꿔놓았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느 날 제 삶이 다 무너졌습니다. 집은 쫄딱 망하고 부모님도 다 어디로 도망가시고 가진 돈도 없었습니다. 도무지 한국 땅에서는 버틸 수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망을 치기로 결심합니다. 남들은 해외 유학을 간다 하면서 꿈을 안고 외국으로 떠나지만 저는 절망을 품고 도망치듯이 가난한 나라 필리핀으로 향했습니다. 처음 도착한 그날 밤에 한 선교사님 댁 그 바닥에 누워서 정말로 한마디도 못하고 속으로 계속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오긴 왔는데 난 이제 어떻게 살아가나? 내일은 뭘 먹고 내일은 뭘 입어야 하나? 그래서 새벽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뒤로 돌아갈 수도 없었고 그렇다고 앞으로 밀고 나아가기도 너무 두려웠습니다. 오늘 말씀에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씀, 근데 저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거든요. 며칠 후에 어떤 한 집사님께서 정말 한 푼 없이 유학을 왔다는 소리를 듣고 기도를 좀 해주셨었나 봐요. 그분이 저를 부르시면서 그러시더라고요. 종우야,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마음속에 계속 여호수아서 1장이 생각이 나더라. 한번 읽어봐라. 집사님 말씀대로 저는 그래서 여호수아서를 펼쳐봤습니다. 다 읽은 후에 제가 주님께 정말 생생한 잊지 못할 고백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어쩌라고요? 이 말씀을 보고 하나님, 뭐 어떡하라는 건가요? 함께 하시는 것은 잘 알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혼자고 거지입니다. 하나님, 이 상황을 제가 어떻게 돌파할 수 있을까요? 그날 여호수아서 말씀은 제가 읽었던 성경 중에 가장 막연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외국 생활이 끝나고 한국으로 돌아오기 얼마 전 정말 처절했지만 너무 감사했던 시간을 다시 돌아보며 우연히 제가 여호수아서를 다시 펼쳐봤습니다. 다시 읽는데 그때 비로소 제가 알게 됐습니다. 아, 주님이 이것을 가르치시려고 이렇게 하셨었구나. 내가 망해서 여기 온 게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구나. 내가 무너졌던 그때가 우리 하나님이 시작하신 때였구나. 저는 그렇게 세상의 것을 다 잃고 비로소 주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호수아 1장은 제 필리핀 유학 생활의 시작이었고 그리고 마침표가 되어줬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가 제가 필리핀으로 도망쳤을 때 그 마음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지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모세가 없으니 마치 부모를 잃은 아이 같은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여러분, 진퇴양난이라고 하죠. 뒤로 돌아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앞으로 가면 사람이 건널 수 없는 요단강이 있고, 잘 건너간다 해도 그 앞에는 튼튼하고 또 무서운 가나안 민족이 기다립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은 이제 돌파밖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처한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그 문제를 돌파할 수 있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책이 바로 여호수아서이고, 그 말씀이 실제가 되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책이 바로 여호수아서입니다. 우리 말씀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까 이제 너는 일어나 요단을 건너 그 땅으로 가라. 여러분, 근데 이 말이 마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에게는 들렸습니다. 모세가 죽었으니까 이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갈 때가 되었다. 모세의 죽음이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그 문을 여는 열쇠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는 곁에 없는 모세의 영향력이 너무 컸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큰 버팀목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모세를 생각하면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의 음성을 대언해 주었고, 홍해를 가르는 주역이었고, 만나를 내려주시던 그 하나님의 종, 위대한 지도자, 이제 그 모세가 없어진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모세의 뒤를 이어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는 어땠을까요? 아마 그 누구보다도 두렵고 또 불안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여호수아가 걱정을 아주 많이 했었나 봐요. 6절을 보시면 강하고 담대하라. 또 7절을 보시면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9절에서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여호수아가 얼마나 걱정을 많이 했는지 하나님께서는 계속 두려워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불안하고 정말 두려워서 죽겠는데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가나안으로 가라고 자꾸 재촉하십니다. 모세가 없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디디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안을 차지하려면 사실 그 누구보다 모세가 필요한데, 그런 모세를 데려가시고선 여호수아에게 모세 없이 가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조금만 더 살려두시면 백성들도 안심이고 또 여호수아도 마음 든든했을 텐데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모세 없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던 계획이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서 시작되기 전 신명기 마지막 장 34장 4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여러분, 모세가 없어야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모세의 죽음은 사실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모세의 죽음조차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고, 사실 그 사건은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 안에 이루어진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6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여기서 차지하게 하리라 라는 표현은 여러분 단순히 싸워서 빼앗는 정복 전쟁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어 원어로 이 차지하다는 상속을 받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산으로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만약에 가나안 땅의 진짜 주인이 가나안 사람이라면 이스라엘은 그 땅을 싸워서 빼앗고 정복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오늘 본문에 선언하십니다. 이 땅은 가나안 사람들의 것이 아니라 내 것이다. 가나안은 하나님의 땅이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에게 유산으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싸움의 승패나 또는 인간의 전략으로 얻을 수 있는 땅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언약의 성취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할 일은 전쟁 준비보다 먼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발을 그 한 걸음을 내딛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결국 그동안 자기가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던 모세를 놓아주어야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모세가 아니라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붙잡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모세를 놓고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을 잡아야 하는 그 순간이 여호수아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각자 마음속에 나만의 모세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모세를 잃는 순간이 우리에게도 찾아옵니다. 당연히 내 곁에 있어줄 줄 알았던 그 사람, 늘 나를 지켜줄 거라 믿었던 내 배경과 상황, 언제나 함께할 것만 같았던 안정과 또 기쁨, 또 언제나 건강할 줄 알았던 내 육체, 그러나 그것들이 어느 날 아무 예고 없이 사라지곤 합니다. 이 기쁨은 늘 함께 하겠지. 이 정도의 돈은 늘 필요할 때 나에게 있겠지. 이 안정된 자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겠지. 우리는 그렇게 믿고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눈에 보이는 그 든든한 모세를 내려놓고 우리 눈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붙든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내 자녀를 내려놓는 일, 내 재정, 내 커리어, 심지어 내 자존심과 내 계획을 내려놓는 일, 그리고 그 자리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채우는 일은 사실 말처럼 간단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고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을 잘 알면서도 그 사실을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은 여전히 흔들립니다. 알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두렵고 또 믿는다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주님 말고 또 다른 것 붙들고 살아갑니다. 이렇게 연약한 우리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을 그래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처럼 모세를 내려놓지 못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여러분, 그런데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우리가 사는 현실의 삶 속에서 두려움이 다 사라지고 막 천하무적이 될 수 있을까요? 제가 전쟁을 앞둔 지도자 여호수아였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별로 힘이 되지 못했습니다. 최소한 저의 힘든 현실의 상황 속에서는 여호수아서 1장 5절의 말씀은 정말 막연한 말씀이었습니다. 힘들고 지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 말이 때로는 현실을 바꿔주지 않는 정말 막연한 약속처럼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참 좋긴 한데 내 상황을 해결해 주는 것 같지는 않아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를 때도 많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도 사람이라면 그러지 않았을까요? 요단강을 건너야 합니다. 또 건너서 전쟁 치러야 합니다. 그러면 요단강을 잘 건널 큰 배를 주시는 게 사실 힘이 되는 거 일이고, 전쟁을 위한 지원군, 또 식량과 무기를 주셔야 여호수아에게 힘이 되지 않았을까요?
여호수아는 어땠을까요? 본문 10절과 11절을 보시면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이니라 하라. 여호수아는 정말 막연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바로 요단강을 건널 준비를 하고 전쟁을 준비합니다. 식량을 준비하라. 우리는 가나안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여호수아는 외쳤습니다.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널 큰 배, 그리고 전쟁을 위한 지원군, 식량 이런 거 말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여러분 이스라엘의 가장 큰 무기로 삼았습니다. 큰 배, 전쟁 준비 물자 이런 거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했습니다. 결국 그 말씀의 무기로 여호수아는 깊고 넓은 요단강도 건널 수 있었고 가나안의 크고 강한 민족과 싸워 승리도 할 수 있었습니다. 여호수아서 마지막 부분에서 여호수아가 각 지파에게 땅 분배까지도 다 마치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단순하게 말씀대로 믿고 따라봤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사명을 완성시키셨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실력 또 자신의 상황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삼았고 그 말씀에 자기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아봐야 합니다. 그냥 지식으로 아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경험을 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며 걸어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내일에 계시고 또 우리를 위해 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로 하여금 반드시 고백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그때 일하고 계셨었구나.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셨었구나. 그리고 이 고백은 여러분 나만 하게 두지 않으십니다. 세상이 보고 사람들이 듣게 하시고 모든 이가 내 인생을 통해 일하신 그 하나님을 보게 하십니다. 그래도 여러분, 그래도 이거 다 알아도 우리에게는 또 한 시간 후에 또 오늘 저녁에 내일에 또 두려움이 찾아오겠죠. 그게 저와 여러분 아닌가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분명히 이 말씀을 하실 것입니다. 본문 1장 8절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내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말씀 붙들어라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가 과연 아멘이라고 할 수 있었을까요? 지금 당장 요단강 건너야 합니다. 당장 수많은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현실이 너무 급하고 너무 절박한데 하나님 지금 뭐라 말씀하시나요? 말씀을 묵상하라. 여호수아 입장에서 이렇게 말하고 싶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전쟁이 급박한데 말씀 읽을 시간이 제게 어디 있습니까? 칼이라도 하나 더 만들어야 하고 병사라도 한 명 더 훈련시켜야 하고 전략을 짜야 하고 내 몸을 막을 방패를 더 모아야죠. 그런데 하나님 뭐라 하시나요? 오늘 본문에서는 또 말씀을 읽어라 하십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그런 마음 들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말씀으로 전쟁을 이기고, 어떻게 말씀으로 요단강을 건너고, 어떻게 말씀으로 무너진 이 마음을 지탱할 수 있습니까? 돈이 없어서 굶는데, 그런데 하나님 말씀 붙들라 하십니다. 두렵고 외로워서 나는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적시는데 하나님은 말씀 붙들라 하십니다. 건강이 무너지고 삶이 흔들려서 정말 눈물밖에 나오지 않는데 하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붙들어라. 너무 막연하고 현실 감각이 없어 보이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틀리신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한 번도 헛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호수아에게 말씀에 순종해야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고 말씀을 묵상해야 전쟁도 이기게 하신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호수아의 마음을, 그리고 오늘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살아라, 말씀을 따르라, 이렇게 말씀만 하고 끝낸 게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도 해주십니다. 우리 8절을 보시면 우리가 말씀을 따르면, 그리하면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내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말씀을 붙들면, 말씀대로 살아내면 하나님께서 내 길을 평탄하게 하시고 내 삶을 형통하게 하시겠다. 즉, 이 말은 하나님이 너를 책임지시겠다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9절에서는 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나님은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끝까지 함께 하시며 우리가 그 지키기 힘든 말씀대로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 삶에 실제로 이루어내십니다. 여호수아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말씀대로 살았고 그 말씀에 인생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말씀대로 살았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되더라. 여러분, 이건 그냥 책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 여호수아의 인생이었고 오늘 우리의 인생에도 주어지는 동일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호수아서 23장 6절을 보시면 뭐라고 기록하냐 하면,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여러분, 이거는 여호수아의 마지막 고별 설교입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봤던 여호수아서 1장 7절에 먼저 나왔던 말씀입니다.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여호수아는 지금 가나안 땅에 첫 발을 내디딜 때 받은 그 말씀을 자신의 마지막 설교에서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호수아의 삶의 시작도 끝도 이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는지 여호수아는 자신의 인생에서 경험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말씀으로 어떻게 살아냈고 또 전쟁에 승리했는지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전투 여리고성이 무너진 이야기에 아주 잘 드러납니다. 그 놀랍고 정말 재미있는 그 여리고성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다음 주에 빠지지 말고 수요 예배에 <laughs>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지켜 행하기는커녕 사실 말씀 읽을 시간도 갖지 못합니다. 우리는 내일을 살아가기 위해서 준비해야 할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자녀 문제, 진로 문제, 재정, 건강, 직장, 인간관계, 정말 하루 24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제가 쉬는 월요일 날 아침에 일어나서 애 밥 주고 애 보고 점심 먹이고 집 정리하다 허리가 아파서 아우 몇 시냐 하고 보면 오후 5시가 되더라고요. 기도하고 말씀 보는 일 너무 중요하다는 거 알지만 막상 하려면 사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쁘고 힘들 때, 전쟁을 앞두고 있을 때, 준비할 것이 정말 수두룩한 그때에, 그때야말로 말씀 붙들어라. 말씀 붙들면, 즉 말씀 믿고 순종하면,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너의 상황보다, 너의 감정보다, 너의 계산보다 내 말씀 먼저 붙들어라. 내가 너의 길을 책임지겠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은 왜 이렇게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우리에게 말씀을 강조하시는 걸까요? 왜 여호수아에게 또 오늘 우리에게 말씀 붙들어라, 말씀 지켜 행하라 이렇게 계속 말씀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여호수아 이름의 뜻을 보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호수아라는 이름을 헬라어로 바꾸면 이 이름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라는 이름이 됩니다. 히브리어로는 여호수아, 그리고 헬라어로는 예수, 즉 같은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 무엇인지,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아주 노골적으로 선명하게 그리고 복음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그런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등장하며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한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성하셨고 하나님의 백성을, 즉 우리를 영원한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셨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 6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차지하게 하리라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은 상속을 의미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즉 오늘 말씀을 따르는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약속의 땅을 차지했던 것처럼 말씀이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축복과 유업을 누리게 되는 것을 본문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문 5절에서 여호수아에게 너와 함께하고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을 것이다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임마누엘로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약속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마태복음 28장에서 주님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셨어요. 오늘도 예수의 영이신 그 성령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의 삶과 마음속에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또 우리를 떠나거나 버리지 않으시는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말씀을 붙잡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또한 여호수아서를 보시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정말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전쟁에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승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승리가 가능했을까요? 그 전쟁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사람의 힘과 전략을 넘어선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이루어진 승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오늘 예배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모든 전쟁을 승리로 이끄셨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이긴 것처럼 말도 안 되고 이해도 안 되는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대장이시고 두려운 내일과 또 아직 가보지 않은 삶의 전장에서도 이미 싸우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강력하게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 강력하게 확신 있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왜냐하면 내가 승리했다. 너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러니까 말씀만 붙들어라. 즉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붙들어라. 너를 구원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그분이 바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먹고 잘 사는 거 누구나 다 좋아하는 일이지만 우리에게 이게 형통이 아니라 우리 성도에게는 예수님을 붙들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우리 성도 그리스도인의 형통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여호수아서를 통해 우리를 이끄시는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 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말씀 꽉 붙들고 많은 전쟁에서 승리하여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하셨듯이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 주셔서 말씀이신 예수님을 꽉 붙들게 하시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복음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진짜 기쁜 소식입니다.